샬롬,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? 오늘 만들기 시간에는 이 땅에서 마지막을 앞둔 아빠 야곱이 아들 요셉에게 하나님을 만났던 순간의 생생한 이야기를 전해주는 모습을 상상해 보면서 야곱의 삶들을 컬러링해 볼 거예요. 준비물은 색연필, 그리고 원하는 프린트물을 프린트하고 야곱의 지난 시간들을 예쁜 색으로 채워주는 거예요. 우리 친구들 삶 속에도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예수님의 승리를 누리며 살길 축복해요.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봐요. 안녕.